아, 잘 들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앨리스 비셔스의 Golden Blood 라이브로 듣고 오셨습니다. 그 전체적인 앨범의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퓨처 성향의 느낌이 굉장히 짙던데 지금은 퓨처 쪽에 약간 어떤 좀 소위 말해서 꽂힌 느낌이 있어서 장르적으로 좀 퓨처 느낌이 많이 나타나는 겁니까?
아, 예. 네. 그런 것도 있고요.
네.
퓨처와
네.
레트로를 섞고 싶다라는 마음이 계속 있어요.
음. 음. 앞으로도.
예, 앞으로도.
왜냐면은 저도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퓨처랑 레트로를 좀 섞는다는 게 아마 저는 이제 그래서 생각을 했었던 거는 멜로디적으로 코러스적으로 생각을 했었던 부분이 있고 inst와 우리 앨리스 씨도 퓨처를 좋아하지만 그 안에서 레트로를 또 찾을 수 있는 성향의 음악을 하신다고들 합니다.
네. 네.
아, Golden Blood를 듣고 오셨고요. 몇 가지 질문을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순서는 뮤지션들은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함께 이야기하고 나눠보는 뮤지스 카운슬링 시간입니다. 저희가 사전에 한번 여쭤봤죠?
네.
뭐 요새 고민거리라든지 이런 거를 혹시 있으신지.
<laughs> 제가 지금 미친 듯이 긴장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이요?
<laughs> 예, 예.
오늘? 왜요?
제가 원래 긴장을 정말 잘해요.
무대에서도?
아니요.
무대를 빼고.
<laughs> 노래나 이렇게 정해진 무언가가 있으면 괜찮은데 즉흥적인 걸 잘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사실 이 사전 인터뷰가 왔을 때부터 긴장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네네.
<laughs> 그래서 나 고민 뭐 있지?
그럴 수 있죠. 네.
고민이 엄청 많거든요.
네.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그게 고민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게 고민인 것 같다.
예. 긴장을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긴장을 안 할 수 있는 방법. <clears throat> 근데 어떤 이런 방송을 제외하고도 약간 긴장을 하시는 편이라는 말씀이세요?
네.
왜일까요? 본인이 뭐 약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자신감이 없으신 건가? 아, 그걸 수도 있겠다. 약간 자꾸 질문을 하면 정답을 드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내 안에서도 정답이 지금 정해지지가 않았는데 정답을 얘기하라니 순간 순식간에 많은 생각들이 들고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내가?
네. 네.
라는 느낌이 아닐까요?
너무 맞는 것 같아요.
맞죠?
네. <laughs> 지금 했어요.
그게 그러니까 표현력이 좋고 상상력이 좋으신 분들의 약간 특징 같으세요.
아.
그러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해야지 이 질문에 맞는 정답을 드리는 거지? 라고 하는 순간 혼란이 오고.
네.
<laughs>
네.
근데 이거는 사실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답은 없지만 저도 그랬던 사람 중에 하나고, 예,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생각나는 이야기를 가장 먼저 차지하고 있는 생각을 얘기해 주는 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음. 네.
한 두 가지, 세 가지 생각이 동시에 떠오를 때는 가장 큰 글자가 생각나는 거를 먼저 얘기를 표현을 하는 게, 그게 습관이 되다 보면은 네, 하는 거고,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답들이 있어요.
네. 아. 네.
뭐 어차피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소통을 하려면은 그런 용기를 내서 대화를 하시는 법을 연습을 하시는 게, 네, 괜찮지 않을까.
네, 그쵸. 네, 선생님.
<laughs> 이게 원래 굉장히 재밌는 시간인데 굉장히 이게 딥하게 갔습니다.
아. <laughs>
자, 그래서 저 처방전 받아가시고 나가실 때, 네.
네네네. <laughs>
<laughs> 이런 일이 있었나요? 굉장히 오랫동안 심각한 병을 앓고 계셨다고 써 있는데 어떤 병을?
네. 다들 한 번씩 걸려보셨겠지만 중2병이라는 병을 <laughs> 현재 진행 중.
네. 중2병.
네.
어떤 게 중2병일까요?
자신만의 세계에 갇힌다.
네.
흑염룡이 끓어오른다.
그러면 좀 본인한테 만약에 예를 들면 남자친구라고 할 수 있는 사람도 본인과 좀 비슷한 성향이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면
오. <laughs> 아, <laughs> 안 될 것 같네요.
아, 안 돼요. 그건 또 안 돼요. <laughs> 신기한데.
<laughs> 아니, 저도 용서 안 돼요.
나까지는 용서가 되지만, 아, 본인도 본인의 이런 어떤 아까 소위 말했던 오타쿠 기질이라든지 중2병이라든지,
예. 아, 오타쿠는 너무 좋아요.
하지만 중2병은 쉽지 않다.
예.
본인도 스스로가.
네.
아,
이게 두 가지 중2병이 있는데 현실 생활이 불가능한 중2병과 가능한 중2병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보기로는 학교를 다니실 때 코스프레를 하고 등교를 한 적이 있다고.
아, 네. <laughs> 네, 초등학교 때인데요.
그건 초등학교 때는 귀엽지 않나요?
근데 친구가 한 명도 없어졌어요.
이 사건을 계기로 누구를 코스프레 해갔었는데요?
<laughs> 네. 아, 그때 배틀로얄이라는 영화 혹시 아세요?
네네.
그 영화에 나오는 교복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네.
초등학교 때니까 교복을 안 입을 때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어머니를 쫄라서 <laughs> 인터넷에서 구했는데 다음 날부터 친구가 한 명도 없어져가지고.
네. 네.
깜짝 놀랐어요.
그럼 그거 말고 또 형용이 안 됐었던 중2병의 행동들이 있었습니까?
예, 약간 너무 심한 거긴 한데 제 친구가 없었어요.
얘기해 주세요.
<laughs>
언제까지?
고1 때까지.
고1 때까지?
예.
그러면은 뭐 일부러 누구를 만나보려고도 사귀어 보려고도 안 했어요? 아니면은 그냥 혼자 있는 게 편해서?
아니요. 저 혼자 있는 거 너무 싫어해요. <laughs> 근데 온라인에서 친구들을 많이 사귀었어요.
아,
그렇지만 학교에 가면 이제 외톨이였거든요, 항상.
네네. 왜 그랬을까요?
이제 타고 타고 간 거죠. 나 학교에 <laughs> 코스프레하고 간 이상한 애다.
음, 어, 어,
이제 그런 게 요즘 또 초등학생, <clears throat> 뭐 저도 요즘 초등학생은 아니지만 점점 초등학생이지만 거의 고등학생 정도의 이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음,
자기랑 다르면 배척하려고 한다든지 그런 걸 좀 겪은 사람이어가지고 또 그때 데스노트라는 예, 만화 영화도 있고 네, 유행을 했었는데 데스노트를 만들었어요, 제가.
음, 음, 네. 알죠. 영화. 영화도 있었고,
<laughs> 그래서 거기다 <laughs> 감히 날 <laughs> 괴롭히다니.
어, 어, 어. 아, 괴롭힘도 당하셨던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괴롭히지는 않았지만 이제
마음을 통하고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친구가 없었다는,
예, 욕을 많이 먹었어요.
과하다.
예, 정말 오래 살 것 같아요.
그거, 글쎄요, 그거를, 물론 그 사람들의 생각하는 기준이 있겠죠. 이 기준을 넘어가면은 좀 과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자유고, 내 생각에는 그게 기준이 아니다.
네. 네. 네.
그 기준을 나한테 맞추지 마라 하는 것도 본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서는 그 기준의 싸움을 해왔기 때문에 앨리스 씨의 음악에서도 새로운 기준의 음악이 표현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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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써 있었군요.
네.
올해 꼭 하고 싶은 일 중에 하나가 애니메이션 주제곡을 부르시는 거라고.
<laughs> 네.
꼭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연도는 활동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빠른 시일 내로는 3, 4월 중에 이제 단독 라이브 작게 하나 할 생각이고요.
네. 네네.
4월 중으로 이제 새로운 싱글, 지금 가이드 작업까지 끝난 곡이 있는데 그 곡을 발매하려는 생각입니다.
공연 계획과 앞으로 꾸준히 계속해서 앨범을 낼 활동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네.
신곡은 어떤 느낌의 곡인지 조금.
제목이 Butterfly라는 곡인데요.
네.
어떤 제 곡들을 보면 누군가가 나를 구해주던가 내가 누군가를 구해주던가 이런 내용이 많거든요.
네.
그러면 Butterfly도 난 되게 암흑 속에 있는 어떤 아이고 어떤 나비 같은 아름다운 존재가 나타나서 나를 데리고 가죠. 라는 내용의.
네. 저희가 이제 나비가 들어갔던 거는 이제 가장 마지막으로 들었던 기억에 남는 나비는 사실 호랑나비거든요.
<laughs>
그 위에 진짜 그보다도 유명해질 수 있는 나비가 되기를 한번 <laughs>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예 저는 이제 앨리스 씨 오늘 만나서 이제 대화를 해봤잖아요.
네.
이 특이하고 뭐 이 특이하다라는 표현이 본인한테는 뭐 별로일 수도 있겠지만, 예.
아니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좀 독창적이고 남다른 생각을 하셨던 이 모든 발상들을 비주얼로 계속 시원하게 표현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순간 들었어요.
네.
예. 그런 거는 사실 진정성이 담기지 않으면은 멋이 없는 행위거든요.
네.
근데 진정성이 담겨 있을 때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조금 보고 느꼈으면 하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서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꾸준히 변함없이 항상 본인이 좋아하시는 것들이 딱 뚜렷하게 있으신 거에 대해서는 저는 사이버 가수 말고 비주얼 가수가 되셨으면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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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래서 활동하고 공연하실 때도 진짜 퍼포먼스라든지 스타일링도 멋지게 하시는 가수가 되기를 한번 먼 훗날 분명히 다시 뵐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음. 네. 네.
네.
<laughs>
한 두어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앨리스 씨의 음악인으로서의 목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애니메이션 주제곡을 하고 싶은 것도 이런 이유에서인데 이제 어린 아이들이나 뭐 누구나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고 행복해질 수 있는 세상에 조금이라도 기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오, 굉장한 포부인데요.
네.
왜 어떻게 그런 생각을 갖게 되신 거죠?
제가 이제 목표가 과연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아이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주고 그 아이들이 나중에 또 똑같이 사랑을 누군가한테 베풀어주면 너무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게 이제 가장 큰 motivation이에요, 저한테는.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진 지가 오래 안 됐거든요.
네.
왜냐면은 이제 저는 두 딸의 아빠인데 그전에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관심이 없었어요.
네. 네.
근데 내가 내 딸을 낳아보고 내 딸들이 커가는 모습들을 보니까 정말로 이제 내 세대 말고 이 다음 세대에 대한 어떤 고민도 해보게 되고 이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무언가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생각을 저도 뒤늦게나마 하고 있는데 벌써부터 그런 생각을 하는 건 굉장히 멋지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오늘 뮤지스 뮤지션 청취자분들 그리고 앨리스 씨의 팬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행복해질 수 있는 <laughs> 음악 많이 만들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게 본인이 이야기하시거나 즉흥적으로 대답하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두려움 아닌 두려움이 있으시다고 했는데 오늘은 어떠셨어요?
네. 지금 미칠 것 같아요. <laughs>
아직도? 아직도?
네.
계속 가는군요.
그런 것 같아요. 이러고 또 며칠 가더라고요.
며칠을 가요?
네.
이 방송이 며칠을 가시는 거길래?
좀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로. <laughs>
<laughs> 아, 첫 소개를 굉장히 평범한 <laughs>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실 때는 병원을 가보겠다고.
<laughs> 평범한 어떤 그런 어둠.
<laughs> 평범한 어둠이 배제가 돼 있는 앨리스 씨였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또 뵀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뮤지스 뮤지션 팟빵에서 뮤지스 뮤지션을 검색하시면 방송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수요일에 업데이트되고요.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뮤지스 뮤지션 검색을 해주시고요. 팟빵에서 들을 수 없는 뮤지션들의 음악과 라이브를 비롯해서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끝곡으로 앨리스 비셔스의 Feel Better 라는 곡을 들려드리면서 같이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뮤지스 뮤지션 뮤지였고요. 오늘은 앨리스 비셔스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Too silly trying not to show you. You seem so sick and tired of calling it love, baby. But boy, you got my mind, that's clear. We both know what could go. Tell me what's more. On you is your loving, baby. Dreaming, kiss me right here. Doesn't have to be forever. I'm not sure what's wrong and what's right, but just keep your hands on me. That makes me feel better. It's not easy to say that I'm falling for you. Day and night I can't help thinking about you. Oh, oh, forget the other things. I'm perfect for you. It's written on your lips. That makes me feel better. Oh, make me feel so much. That makes me feel better. Oh, make me feel so much better. How is this so complicated? You're nothing like the others, I'ma treat you right, babe. Feels like I'm sexting again. Boy, Tell me what you gonna do. All I need is your loving, make the dream and kiss me right there. Doesn't have to be forever. If you wanna see the truth, then we keep your hands on me, yeah. You make me feel better. Easy to say that I'm falling for you. Day and night, I can't help thinking about you. Oh, oh, forget the other things. I'm perfect while it's written on your lips. That makes me feel better. Oh, make me feel so much. That makes me feel better. Oh, make me feel so much better.
見上げた天井、見えない先を君の face も消えない体温味しめての多分、yeah、二人の secret party 気分はまるでマレ絡み合って足気になってしょうがない終わらない今日も電話だけじゃ無理ほんと酔っ払ったかも他にない no no 砕けない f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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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asy to say that I'm falling for you. Day and night, I can't help thinking about you. Oh, oh, forget the other things. It's written on your lips. That makes me feel better. Ooh, that makes me feel better. That makes me feel better. Oh, make me feel so much better.